안녕하세요. JadeTV 제이드입니다. 이번 상품은 여름의 필수 아이템 No Wire, No Strap 브라를 갖고 왔습니다. 아, 두 가지 디자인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컬러는 스킨 톤하고 블랙 이렇게 두 가지 준비했습니다. 요 위에 있는 상품은 앞에 LACE-IT BRA고요. 저 같은 분을 <laughs> 위한 상품이라고 얘기, 감히 얘기할 수 있는데, 왜냐하면 없던 골을 만들어 줄 수 있는 매직 브라라고 <laughs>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브라는 GALA BRA라고 파티 의상 입으실 때 아름다운 뒷백을 위한 여성분들의 필수 아이템 GALA BRA, 이렇게 두 가지 상품 준비했습니다. 이제 디테일 보여드릴게요. 이 브라는 네덜란드 브랜드고요. 바이브라라고 속옷 전문 브랜드입니다. 아, 이런 상품들을 많이 보시잖아요. 근데 제일 걱정되는 부분이, 아, 먼저 뒤에 접착 부분이 피부에 혹시 유해할까 걱정되시잖아요. 브랜드 체크해가지고 피부과 테스트 통과된 상품으로, 그리고 sticky한 이 부분 보이시죠? 제품 설명에는 한 최대 이십오 회 정도 어, 사용하실 수 있고, 사용하실 때는 항상 어, 오일이라든지 바디 로션이라든지 아니면 물기 같은 거를 싹 제거하신 다음에 뽀송뽀송한 피부에 접착을 하셔야 되고요. 사용 후에는 약간 미온수로 손세탁 해주시면은 또 다음번에 건조 후에 사용 가능하십니다. 아까 보여드린 LACE-IT BRA 중심을 보시면 저 같은 분들한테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싹 모아주고 up해줄 수 있는, 그래서 없었던 골을 만들 수 있는 마술의 lace-up. 컬러는 스킨 톤하고 블랙 준비했고요. 그리고 또 하나 GALA BRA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파티의 여신 실루엣을 살려주는 그 라인입니다. 이 브라는 퐁신퐁신한 볼륨 up 할 수 있는 두께감을 갖고 있고요. 뒤에 옆 라인을 꽉 잡아줘서 좀 더 편안하게 가슴 부분을 좀 감싸줄 수 있는 이 부분은 sticky하지 않은 뽀송뽀송한 느낌으로 이렇게 밑부분에만 접착제가 있고요. 이 실루엣이 탄생합니다. 여름철에 halter neck이라든지 아니면 어깨가 드러나는 옷, 그리고 등판이 보이는 옷, 그리고 드레스 원피스 입을 때도 속옷 라인이 좀 보이면 뒷모습이 좀 안 아름다울 때가 있잖아요. 그런 거 방지해 줄 수 있는 아름다운 당신의 몸매를 선사해드리는 그런 속옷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덜란드 BYE BRA 였습니다.